혹시 요즘 삶이 그저 견뎌내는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출근하고 일하고 식사하고 잠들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과연 이게 전부일까? 문득 그런 질문이 마음을 스칠 때가 있지요. 창세기 5장은 바로 그런 일상의 반복을 보여줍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몇 년을 살고 죽었다. 단조롭게 이어지는 인생의 연속성. 살고 낳고 죽고. 마치 인생이 하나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반복의 흐름 속에서 유독 한 인물이 다르게 등장합니다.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5장 24절 말씀. 죽었다는 말 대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특별한 기록이 남았습니다. 왜일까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에녹 역시 우리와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자녀를 낳고 오랜 세월을 살아냈지요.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걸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결코 거창하거나 특별한 무언가가 아닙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 기쁜 날에도 힘겨운 날에도 모든 순간 하나님과 나란히 걷는 사람. 그것이 바로 에녹이었고 하나님은 그런 에녹을 특별히 기억하셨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그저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는 것처럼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하루하루 속 동행의 가치를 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와 걷고 계신가요? 바쁜 일정과 불안한 감정과 함께 걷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걷고 계신가요? 에녹처럼 매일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우리의 일상도 깊은 의미와 충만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아름답게 새겨지길 소망합니다.